이게 진짜 진정한 한강뷰 아닌가요?
그러니까 서쪽부터 지금 쭉 보면,
네, 지금 쫙 다 보여요, 눈앞에. 걸리는 게 없어요, 지금.
네.
오늘은 저희가 준비된 촬영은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카메라를 또 켜게 됐는데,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은 벌써 우리 PD님하고 여기를 온 지가 세 번째입니다. 청담동 루시아 청담 더 리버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준공이 다 됐기 때문에 그때 제가 영상에서 소개하지 못한 부분도 보여드리려고 급하게 카메라 켰습니다. 지금 제가 세대 앞에 올라와 있는데 그때 영상에서는 제가 계속 공동주택층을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위층, 20층 이상의 이제 고층에 나와 있습니다. 여긴 한 층마다 지금 한 세대씩 있는 거예요. 보시나요? 여기 전체가 이 한 세대가 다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 엘리베이터는 어디에 이제 활용이 되냐면은 예를 들면 뭐 이사하거나 업무자분들을 이동하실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이쪽에 있고, 근데 이쪽에 또 이 공간이 또 넓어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입주민 전용 초고속 엘리베이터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세대로 들어왔거든요. 여기 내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벌써 두 번이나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층부에는 공동주택이 있고 상층부에는 오피스텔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오피스텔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앞에 입구는 다 똑같아요. 여기 뭐 공간 이렇게 있고 다 기억나시죠? <laughs> 모르시면은 예전 영상 한번 클릭해서 보시는 걸로 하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세대로 온 이유가 뭐냐면은 청담동에서는 이 한강뷰가 너무 중요하다는 걸 느껴가지고 한 층 한 층 올라갈 때마다 제가 눈으로 보이는 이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 보여드리려고 한번 올라왔거든요.
와.
<laughs> 그때 사실은 우리가 이 내부 컨디션은 다 봤었기 때문에 이 한강뷰가 와 20층 이상 올라오니까 엄청나네요. PH129도 이 아래에 있어요. 보이시나요?
아, 이 동네에서 거의 제일 높은 것 같은데?
제일 높아요.
그죠?
네, 사실은 이게 지금 청담동에서도 가장 높은 건물이기도 하고 청담동에서 이 정도 view는 좀 봐줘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와, 근데 진짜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네, 한강이 더 잘 보여요. 오늘 같은 경우는 막힘없이 완전 뻥뻥 뚫려 있습니다.
더 잘 보여요.
그래서 오늘 이 view 보여드리려고 여기에 온 거고, 내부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전에 보여드렸던 거랑 다 내부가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이 바닥재 같은 경우는 다르거든요. 여기를 타일로 선택하신 경우가 있고 이렇게 마루로 선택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루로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들긴 하죠. 그리고 여기 해당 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가 가능하시고 현재 월세, 매매 모두 가능합니다.
월세 그럼 얼마예요?
월세 금액은 여기 층수마다 좀 다르거든요. 월세 금액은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월세 금액은 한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기 세대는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곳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또 어떤 공간들이 있는지. 여기는 똑같이 이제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 곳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닥재 차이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거기는 마루를 선택을 하셨고 여기는 타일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층이 조금 더 높아졌거든요. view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 보시라고 이쪽으로 올랐습니다. 근데 20층 이상은 제가 보니까 view가 다 손색이 없어요. 너무 끝내줍니다. 저 멀리까지 다 보이죠? 여기가 이제 용적률을 600% 이상 사용을 했기 때문에 항상 이 초고층 건물 안에 안전을 위해서 소방이나 전기 관리하시는 분들이 항상 상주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실 수 있겠죠. 네, 피디님, 우리 양극화 체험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엄청 더울 때 루프탑 올라왔던 거 기억나세요?
네, 그때 진짜 더웠는데.
네. 여기 지금 청담 더 리버의 가장 높은 최상층에, 그리고 더 의미 있는 건 청담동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지금 우리가 올라와 있다는 거거든요.
와,
그래서 그 루프탑은 이렇게 추운 날씨인데도 꼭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이 추위를 무릅쓰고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조금 색다르기는 해요. 어떤 점이 다르냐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탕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공간을 저쪽 공간, 이쪽 공간 나눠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대여를 한다면 다 당연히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는 있겠지만 좀 색다르죠. 여기는 남자만, 뭐 여긴 여자만, 뭐 이렇게. 그리고 와, 여기서 보는 한강view가 그동안 우리가 루프탑 올라갔는데 느낌은 좀 비슷하지만 이런 view는 없었어요.
와, view가 진짜 말이 안 됩니다. 네.
그죠? 와, 야, 완전 제 눈높이에서 한강이 다 보입니다.
와.
이게 진짜 진정한 한강view 아닌가요?
그러니까 서쪽부터 지금 쭉 보면,
네, 지금 쫙 다 보여요. 눈앞에. 걸리는 게 없어요, 지금.
네. 아, 여기는 그냥 입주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이렇게. 여기서 셰프 같은 분들도 다 불러주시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파티를 즐길 수 있게끔 저쪽에는 이제 테이블이나 이런 걸 놓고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요.
어.
일단 이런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상층에 이런 루프탑들이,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조경 같은 것들도 그 에테르노 청담 아시죠?
네.
거기 조경 관리팀이 여기 와서 여기 또 다 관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쪽 공간도 볼까요? 자, 이쪽에 이런 공간까지 있습니다. 사실은 여기는 여기 위에 루프탑이 특별하다는 것보다는 유일하게 저 한강뷰를 볼 수 있는 루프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눈앞에 한강이 쫙 다 보여요. 지금 또 여기는 어느 다른 곳에 나와 있냐면은 용도가 달라집니다. 여기는 공동주택입니다. 여기도 지금 공동주택은 높은 층에 속하기 때문에 일단 한강뷰 한번 보실까요?
아, 이렇게. 아, 근데 이것도 나쁘지가 않은데?
왜냐면은 제가 PH119에서도 한강뷰를 봤지만 여기 한강뷰가 전혀 떨어지지 않아요.
네. 좀 가까운 한강 느낌이어가지고,
네, 좀 가까운 한강뷰처럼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지금 층에 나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또 공동주택이에요. 그리고 우리 내부는 벌써 두 차례나 지금 영상에서 소개를 했거든요. 지금 여기 세대 같은 경우는 타일로 선택을 하신 거예요.
여기는 그 매매로 나와 있는.
사실은 여기가 지금 층수도 높거든요. 금액대가 얼마냐면은 82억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카톡이나 저한테 직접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